10월부터 종량제 봉투에 이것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과태료 20만 원 폭탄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복지 상담사 김혜경입니다. 요즘 물가도 오르고 경기가 좋지 않아 살림살이가 참 빡빡하신데 거기에 생각지 못한 과태료까지 내게 된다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상담을 하다 보면 몰라서 과태료를 내실 뻔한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최근 서울 금천구에 거주하시는 70세 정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평소 재활용을 따로 구분하는 게 번거로우셔서 한꺼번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셨는데 그러다 20만 원 과태료가 부과될 뻔했습니다. 다행히 저와 상담하면서 규정을 알게 되어 손해를 막을 수 있었고 지금은 종량제 봉투를 꼭 사용하시며 분리수거도 새로 배우셔서 실천하고 계십니다. 오는 10월부터는 쓰레기 분리배출 규정이 한층 더 강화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억울하게 몰라서 내는 20만 원 과태료를 확실히 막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생활에 꼭 필요한 정책 변화를 누구보다 빠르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손에 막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종량제 봉투에 절대 함께 버리면 안 되는 게 어떤 것들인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그냥 버려도 괜찮았는데 왜 이제는 과태료가 나오느냐? 사실 너무 당연한 반응입니다. 몇십 년 동안 같은 방식으로 쓰레기를 버려오셨는데 기준이 강화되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 김치 국물 묻은 비닐봉지, 파뿌리나 마늘 껍질, 밥풀 조금 묻은 용기 같은 것들. 대부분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하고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작은 것 하나 때문에도 최대 20만 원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혼합 배출로 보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으면 대충 넘어가던 것들이 지금은 꼼꼼하게 단속됩니다. CCTV로 감시하고 필요하면 봉투를 직접 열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인하기도 합니다. 결국 작은 습관 하나가 바로 단속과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쓰레기 중에서 가장 많이 혼동하는 부분이 바로 음식물과 일반 쓰레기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어르신들께 상담하다 보면 이건 음식물인지 그냥 버려야 할지 모르겠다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 국물이 밴 휴지, 국물이 남은 종이컵, 찌개 건더기와 함께 버린 플라스틱 용기 같은 것들. 언뜻 보면 음식물 같지만 실제로는 일반 쓰레기나 재활용으로 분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걸 섞어버리면 단속에 걸려 최대 20만 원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뼈와 껍데기류도 헷갈리기 쉽습니다. 소뼈, 닭뼈, 돼지뼈는 아무리 잘게 부셔도 동물이 먹을 수 없으니 일반 쓰레기입니다. 조개 껍데기, 게딱지, 새우 껍데기 같은 해산물 껍질도 마찬가지죠. 특히 치킨뼈에 살점이 붙은 채로 버리면 살점은 음식물인데 뼈는 일반 쓰레기라서 혼합 배출로 걸리기 딱 좋습니다. 실제로 살점이 붙은 치킨뼈를 종량제 봉투에 버렸다가 8만 원 과태료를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 라면 국물이나 기름이 묻은 비닐봉지를 그대로 넣어 10만 원이 부과된 경우도 있었죠. 이렇게 작은 실수도 몇만 원씩 벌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실수가 바로 단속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건 애매한데 그냥 넣자가 아니라 반드시 제대로 구분해서 버리셔야 억울하게 과태료 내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재활용품에서 자주 단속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플라스틱, 캔, 비닐은 다 재활용 아니냐고 생각하시는데 문제는 세척과 분리입니다. 예를 들어 배달 음식 드시고 남은 플라스틱 용기, 국물이나 기름기가 종량제 봉투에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버리면 재활용이 아니라 혼합 배출로 걸려서 최대 20만 원 과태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대로 묻은 상태로 반드시 내용물을 비우고 기름이나 양념은 헹궈낸 뒤 분리수거함에 넣어야 합니다. 캔류는 음료수 캔이나 참치캔처럼 흔히 쓰는 것들은 꼭 헹궈야 하고 부탄가스 용기는 내용물을 완전히 빼낸 뒤 바닥에 구멍을 뚫어야 안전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배달 음식 용기처럼 기름기가 묻어 있으면 재활용이 되지 않으니 반드시 씻어야 하고 라벨도 떼어내야 합니다. 비닐봉지 역시 과자봉지나 빵봉지는 깨끗이 씻으면 재활용이 가능하지만 은박지처럼 여러 재질이 섞여 있으면 일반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이 과정을 생략하면 단속뿐 아니라 수거 과정에서 부탄가스의 경우는 폭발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닐봉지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비닐류도 제대로 분리하지 않고 그냥 종량제 봉투에 몰아넣으면 단속 대상이 되는 겁니다. 조금 귀찮다는 이유로 대충 버리면 곧바로 과태료로 이어집니다. 결국 재활용품은 깨끗이 따로 버리셔야 안전합니다. 이번에는 종량제 봉투 자체 규정을 짚어보겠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그냥 아무 봉투에 담아버려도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지정 봉투가 아니면 그 자체로 과태료 대상입니다. 실제로 검은색 비닐봉지에 소량의 쓰레기를 담아버렸다가 20만 원 과태료를 부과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놓치기 쉬운 부분이 용량 초과입니다. 작은 봉투에 억지로 꾹꾹 눌러 담거나 큰 봉투에 허용량 이상을 담아 묶어 내놓는 경우인데요. 이 역시 단속 대상입니다. 정해진 무게 이상으로 담으면 수거 과정에서 터지거나 재활용 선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배출 요일과 시간도 꼭 지켜야 합니다. 귀찮다고 해서 수거일 전날 미리 내놓거나 아파트 단지 다른 동 앞이나 골목 모퉁이에 몰래 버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요즘은 CCTV 단속이 강화돼 바로 적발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요일별로 음식물, 재활용, 일반 쓰레기 시간이 나뉘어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결국 종량제 봉투는 반드시 지정 봉투를 사용하고 정해진 용량을 지키고 정해진 시간에 배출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불필요한 과태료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금액이 크게 부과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60대 베이커리 사장님 한 분은 영업 마감 후 가게에서 나온 쓰레기들을 분리수거하지 않고 한꺼번에 종량제 봉투에 버리셨습니다. 그런데 봉투 안에서 가게 영수증이 발견되면서 사업장 쓰레기로 판정됐고 결국 100만 원 가까운 과태료를 부과받으셨습니다. 조금만 섞어버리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결국 큰 손해로 이어진 겁니다. 게다가 요즘은 대부분 지역에 CCTV가 설치돼 있어서 누가 언제 어떤 봉투를 내놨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단속 과정에서는 봉투를 개봉해 안에 있는 내용물을 확인하기도 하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사업장에서 나온 폐기물은 반드시 사업장 전용 봉투를 사용하거나 지자체가 정한 처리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대형 폐기물입니다. 가구나 매트리스, 전자제품 같은 물품은 반드시 지자체에서 발급하는 폐기물 스티커를 붙여 지정된 장소에 배출해야 합니다. 이를 지키지 않고 무단으로 내놓으면 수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결국 생활 쓰레기와 가게 쓰레기, 그리고 대형 폐기물은 철저히 구분해 처리하는 것이 불필요한 손해를 막는 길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정된 종량제 봉투가 아닌 다른 봉투를 사용하거나 음식물과 재활용품을 섞어서 버리거나 사업장 쓰레기를 함께 내놓으면 적게는 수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지갑에 큰 손해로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특히 과태료 금액과 단속 기준은 전국적으로 똑같지 않습니다. 기본 틀은 같지만 지자체 조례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지역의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분리수거가 애매할 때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지자체 환경부서에 직접 문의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실제로 과태료를 내셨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알아야 할 정책 변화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불필요한 과태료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